카스파 홀더분들 안녕하세요. 목동오빠입니다. 최근 카스파 코인의 급락으로 인해서 신뢰를 던지고 카스파 코인을 매도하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최근에 카스파 코인의 급락으로 인해서 굉장히 마음이 아팠지만 제가 고집하는 첫 번째 원칙인 확신이 있으면 가격이 떨어질 때 좋아해야 하고 더 많은 수량을 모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전환을 한 채 투자를 진행해야 한다는 원칙을 저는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되짚으면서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제가 카스파 코인이 백이십팔 원에 갔을 때 멘탈이 터져서 전량 매도했다면 지금 어떤 기분일까요? 저는 백이십팔 원에 소액으로 계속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물론 소액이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오 년 정도 투자를 하면서 세운 원칙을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그 가격에서 매수를 새로운 계좌에서 진행해 이십팔 퍼센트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저는 카스파코인 같은 경우 하루에 오천 원씩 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스파코인을 투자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스파코인은 블록체인 구조 자체가 블록 대그 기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기존 블록, 블록체인은 구조 자체가 어, 체인 방식을 이용하는데요. 카스파는 블록 디에이지 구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또한 블록들이 병렬적으로 처리되어 거래 속도가 빠르고 확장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보다 빠른 거래 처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초당 거래 속도인 티피에스 확장 가능성 여부가 미래라고 보이며 높은 보안성과 탈중앙화를 이유로 들 수 있겠습니다. 제 생각에 카스파는 유망한 장기 투자 후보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는 아닙니다. 꾸준히 매수하고 그 결과를 기다리는 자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카스파 한번 투자해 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카스파가 어떤 코인인지 한번 다시 한번 되짚으면서 영상을 좀 반복으로 재생해서 제 말들을 그냥 들었을 때 아, 이 내용이구나 어, 딱 이해가 될 수 있게끔 계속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카스파의 잠재력을 믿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한편으로는 또 적은 것 같습니다. 카스파 커뮤니티가 조금 더 활성화되었으면 좋겠고 카스파가 지금은 아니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카스파가 이런 코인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는 날이 언젠가는 오지 않을까, 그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카스파 코인을 약 이천만 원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